감사패 구미시장 남유진. 인재의 고장 선산 장원방 출신인 남유진 시장님의 시정 목표인 위대한 구미, 찬란한 구미, 예스구미 건설을 위해 지난 십이 년간 민선 구미시를 이끌어 오시면서 최고의 경제, 최고의 교육, 최고의 문화, 최고의 복지시설과 사십삼만 시민 모두가 소외됨 없이 다 함께 잘 사는 행복도시 구미 건설에 혼신으로 노력해 오신 남유진 구미시장님의 고뇌와 열정을 영원히 기억하고자 오늘 퇴임에 즈음해 구미시청 출입 기자들의 깊은 마음을 이 패에 고이 담아 드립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 이십오일 구미시청 출입기자 일동.
자, 연설 다 했는가? 어? 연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제가 십이 년 동안 받은 패 중에 제일 멋있습니다, 여러분.
예, 다음은 시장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자, 이거 뭐, 어, 어, 뭐 패자 정결한 말은 있었고, 또 만나면 헤어지는 거 뭐 다 알고 있는 사실이지만은, 어, 특히 이제 오늘 퇴임한다고 생각하니까 참 가슴이 뭉클합니다. 뭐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고요. 어, 십여 년 동안에 정말 참 대과 없이 에, 무사하게 이 중책을 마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우리 구미 언론인 여러분들, 뭐 때로는 형님이고 또 동생이고 인간적인 정으로 어, 정말 참 제가 여러분들 덕분에 한 일도 없는데 여러분들 홍보로도 잘 해주셔서 어, 구미가 대한민국 최고의 도시가 되도록 정말 많이 도와주신 언론인 여러분께 정말 고개 숙여서 제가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어, 뭐 어떻게 보면은 이천오 년도, 어, 시월 달에 제가 구미시장 도전하기 위해서 사표 내고 내려와서, 어, 뭐 돌이켜 보면은 참 뭐 어려운 일도 많고, 어, 정말로 참 밤잠 못 이루고 고민하고 걱정했던 순간들도 있지만은, 어, 뭐 어느 누구도 과거는 이렇게 돌아다 보면은 좀 힘들어도 아름답게 보이고 또 매사 그렇죠. 어, 그래서 지난 십이 년이 어, 정말로 에, 어렵고 힘들고 했지만은 우리 천육백 공무원이 있었고 또 사십삼만 우리 시민이 있었고 또 많은 기업인들, 근로자분들, 오늘의 구미를 만들어준 많은 분들이 있었기에 제가 용기 백 배 내서 그동안에 열심히 뛰어왔습니다. 정말 그동안의 배려, 또 성원, 지지, 사랑에 대해서 정말 고개 숙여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그 다음은 그 기자 여러분들께서 시장님에게 덕담이나 하실 말씀 계시면 몇 분 뭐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질문하시면 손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배충식 대표님.
우리 저 최 대표님 아까 감사패 감사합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뭐 다들 여러분들 해주셨는데 제가 제일 오래 오래 제가 보관하겠습니다.
예, 저 감사패 그 나타난 것과 같이 시장님께서 참 구미 시민을 위해서 새벽을 마다하고 또 새벽에도 나와가지고 청와대도 청소하고 또 구미시 여러 곳을 다니면서 또 마을길마다 주민들하고 어울리고 또 우리 구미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는 것을 우리 참 고맙게 생각합니다. 또 앞으로도 좋은 일 하시기 바랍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하여튼 앞으로 가는 길에 또, 어, 많은 지도 편달을 바라겠습니다.
예, 정영 대표님.
어.
예, 오늘 제가 알기로는 뭐 아침에 지사님 만나 뵀다고 들었습니다. 지사님 만나 뵙고 오늘 뵀다는데 지사님 무슨 좋은 덕담 있는지 한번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에, 오늘 제가 지사님한테 가서, 에, 저, 노트 필기를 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페이지야.
어, 지사님께서 지사님이 때로는 뭐 저는 이십육 년, 이십칠 년 인연입니다. 사실은 구십일 년도 그때 청와대 올라가니까 그때 지사님 민정에 계시더라고요. 그때 구미 출신이 저하고 지사님 둘밖에 없었어요. 그때 문명식 씨라고 문재인 씨 동생, 그가 총리실에 있었고, 어, 때로 우리 셋이 모여서 밥도 먹고 그랬는데, 그때부터 사실은 지사님을 제가 알아. 그때 뭐 형님이죠. 그래서 제가 이천일 년도 부시장 올 때 빨리 내려오라고 그래서 제가 지사님 뭐 청에 의해서 제가 부시장 내려왔습니다. 그때. 어, 그래서 뭐 지금도 지사님이 저에게 만나면은 집안 형님처럼 아주 정말 자상하게 에, 뭐 온갖 말씀을 다 합니다. 시장님 하실 때도 부시장님 저하고 둘이 앉아서 온갖 얘기 다 했죠, 그때도. 어, 그래서 그런 어떤 뭐 형님 같은 에, 그런 말씀을 오늘도 저에게 주시는데 제가 이 노트 편지를 다 했습니다. 그래서, 어, 뭐 지사님 말씀도, 에, 지사님한테, 김관용 지사님한테 정말 호되게 단단하게 에, 목민관으로서의 훈련을 받았다. 어? 어, 받았다. 이 말씀은 지사님도 그 말씀도 해라. 어, 어, 그래서 저는 지사님한테 많은 교육과 훈련과 또 목민관으로서의 기본 자세라든지 그런 부분, 에, 특히 인간적인 모습에 대해서 저는 정말 많이 배웁니다. 제가 시군에 다니면서, 어, 우리 김관용 지사님하고 스타일이 많이 에, 닮았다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사실은 에, 일반적으로 보기에는, 어, 지사님 가진 그 장점을 내가 에, 별로 가진 게 없는데도 불구하고 십여 년 저도 열심히 따라하다 보니까 남들이 보면은 아마 그렇게 보이는가 봐요. 그래서 참 그거 저는 참 그 얘기를 굉장히 기쁘게 저는 들었습니다. 우리 김 지사님하고 스타일이 좀 비슷하다. 그래서 그거 얼마나 그 덕담이에요, 저한테는. 저는 좀 외면적으로 좀 딱딱하게도 보고 좀 뭐 권위적으로도 보고 그랬는데 지사님 그 서민적인 풍모와 그런 인간적인 모습이 예, 열심히 노력하니까 조금은 따라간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제가 공식 석상에서 저번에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지사님을 열심히 제가 따라가려고 노력했는데 어느 정도 따라갔다 싶을 때 벌써 지사님은 저 멀리 앞에 가 계시더라. 그래서 저는 평생을 따라가도 우리 지사님 따라가기 어렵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저번에 공식 석상에서 얘기를 했죠. 그래서 오늘 역시 갔더니 뭐 좋은 예, 말씀을 제가 해서 전부 다 노트에 다 받아왔습니다. 나중에 제가 뭐 요긴하게 지사님 말씀을 또 배운 걸 제가 활용해야죠.
하나만 소개시킵니다.
어, 그냥 방금 이제, 어, 지사님한테 호되게 목민관으로서의 훈련을 단단히 배웠다.
어, 영남저널 발행인입니다. 두 가지만 묻겠습니다. 김관용 지사님은 퇴임 이후에 들성에서 살겠다고 지금 건물 짓는 걸로 알고 있는데, 남시장님은 퇴임 이후에 주거를 어떻게 하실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는 그동안 참 죽을 고생을 했는데 그 지금 상무생가 새마을 파크공원 이참에 테이프를 꽂고 준공 테이프를 꽂고 나가시는 분인데 저를 준공을 안 하고 가시는 혹시 이유가 있습니까?
뭐 이유가 없죠. 아, 저는 뭐, 아니, 꿈이 아니서는 뭐 안동에 있겠습니까? 제가 뭐 죽어 <laughs> 경북 안에 있습니다. 저 분명히. <laughs> 경북도 안에, 예, 그래 있고, 새마을 테마공원은 사실은 그동안에 에, 밑에 처음 시작할 때도 터파기 할 때 그 문화재 지표조사이기 때문에 시간이 한 육 개월 걸렸고요. 또 중간에 사실은 그 하도급 업자들 부도가 한 두 번이 났어요. 그래서 공기가 조금 뒤로 늦었습니다. 제 욕심이야 당연히 뭐 대표도 건축하고 싶지만은 뭐 그 기다린다고 내가 또 정치일정에 <laughs> 또 그럴 수도 없고 해서 저는 제가 정한 정치일정대로 그대로 가겠습니다.
예, 시장님 질문 드리겠습니다. 그 지금 그 앞에 그 시장님 앞에 놓여 있는 건 퇴임인데 퇴임 이후에 공천 관련 준비는 어떻게 돼 가시는지 도지사 관련 그렇고 지금 현재 이십삼 개 시군이 뭐 면적이 상당히 넓습니다.
예. 예.
그죠? 그러다 보니까 넓은 지역을 그 어떤 선거 전략으로 임하실지 거기에 대해서 문의해 주시면.
아, 예, 예, 예. 그래. 뭐 공천은 이제 어차피 경선하는 건 방향이 정해졌고요. 어, 그 경선 룰은 아직 정해진 게 없기 때문에 경선 룰이 정해지면 거기에 따라서 또 제가 또 대응하면 되고요. 또 이십삼 개 시군이지만은 또 제가 저번에 출판 기념회 할 때 그때 뭐 다들 보셨겠습니다만은 각 시군별로 그날 골고루 다 왔습니다. 구미시만 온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서로 오신 분들끼리도 서로 얼굴을 보면서 노-, 놀랄 정도로. 왜냐하면은 도단위 뭐 예를 들면 자연보호다 뭐 새마을 바르게 쭉 하면은 서로 다른 시군 온 분들 다 알거든요. 그래서, 어, 서로 서로가 격려가 되고 또 놀라고 오직 남유진 한 사람 때문에 온 모임인데, 에, 그런 등등의 에, 제가 이십삼 개 시군에 많은 지인들이 있다는 그런 말씀 드리고요. 이게 뭐 선거이겠습니까? 어, 그게 또 선거의 힘으로 또 발전은 될 것이고, 뭐 경선 룰이 정해지면 거기에 또 충실히 우리도 대비를 해서 반드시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 예.
시장님, 오늘 감회가 깊겠습니다.
예.
우선 구미시장 정든 좋고 나쁨 뒤엉키진 모든 추억을 뒤로 하고 이보다 더 나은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 나가시는 그 두 가지 감회가 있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시장님하고 부의장 이 년 반까지 합쳐가지고 십오 년 반을 제가 한 십오 년여를 이 곁에서 지켜봤는데 또 그동안에 여러 가지 많은 일 하셔가지고 고생 많았고 또 출입하는 기자들도 고마운 생각도 갖고 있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네.
지금부터 이제 오늘 퇴임을 하시면서 앞으로 항진하는 그 항해가 매우 험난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만서 그것도 지난 여정과 같이 굳게 참고 견디면서 힘찬 항진으로 소원하는 바 이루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예.
우리 시장님에게 박수 한번 주시면 어떻습니까?
아이고.
어이, 신 기자, 뭐하고 있노 지금 앉아가?
예, 그, 뭐 더 이상 질문하실 분 안,
예.
저 마지막 한 분만 질문 받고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예, 제, 예, 제가 먼저 마이크 잡았습니다.
잠깐만, 내가 맞아. 이 시, 기자가 한마디 해야 되겠다. 마이크 봐봐라, 돼.
아, 제가 먼저 마이크 잡았습니다. 예, 예, 저기 저 김도영 기자입니다. 오늘 뭐 퇴임을 축하드리고요. 그 십 년 동안 상당히 많은 저 업적을 남기셨고, 어, 구미의 변화를 크게 어, 일조하셨는데 큰 담당을 하셨다고 생각합니다. 어, 다름이 아니고, 어, 전에 한 언론인께서 그 남시장님의 그 공칠가삼, 뭐, 거기에 대해서 한 말씀 하시고, 예, 그래서 이제 뭐 잘한 것도 많지만은 그래도 아무리 잘해도 뭐 몇 가지의 실책 때문에 그 그동안 했던 업적이 많이 이제 빛을 발하는 그런 사례들이 많았습니다. 그렇다면 퇴임을 오늘 하시고 이, 이 즈음에 그동안 가장 잘했던 점 하나하고 그동안 자기가 가장 후회되고 실수했다고 싶은 점이 있다면 어떤 것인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그 얘기 다 하려면 얘기가 상당히 길죠. 그 우리 읍면동에 다닐 때 읍면동에서 그 질문이 다 나왔습니다. 그래서 읍면동에 많은 분들이 또 제가 했던 일, 뭐 아쉬웠던 일, 좀 부족했던 일 이런 질문들이 다 있었거든요. 제가 답변을 다 했거든요, 다들. 어, 그래서 뭐 보람 있었던 일은 뭐 우리 국가오공단 또 여기 저 뭡니까 저, 저 우리 금강 올레길부터 해서 낙동강 체육공원부터 해서 일천만 그루 나무 심기 운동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그거는 뭐 다들 우리 시민적 공감대가 형성이 돼 있었고 그때 읍면동 돌 때 많은 분들이 그걸 다 기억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다 말씀하셨고 또 십이 년 동안에 아쉽고 좀 했던 부분은 사실은 우리 수돗물 단수 사태, 그리고 또 부산 누출 사고 이 두 개는 참 그마저도 없었으면 좋았는데 그것 때문에 조금 시민들이 좀 불편했고 또 구미의 어떤 사고 도시라는 그런 이름 또 등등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 년 만에 우리가 작년에 국제안전도시로 또 어, 지정이 되고요. 공인을 받았죠. 그리고 또 그린시티로 또 우리가 공인받은 정도가 아니고 대통령 상 일 등을 우리가 했으니까 그런 부분들이 또 한 몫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부족했던 부분은 또 앞으로 어, 후임 시장께서 또 들어오면은 또 보완해서 벽돌 한 장 더 놓고 그러면은 우리 구미가 아마 발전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나영철 의원님.
시장님 반갑습니다.
아, 예.
오늘 저 선거가 마지막에 이 신문 기자로서 꼭 이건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아서 제가 말씀드립니다. 예, 시장 출마 선언을 할 때 시장님 첫 일성이 그 당시에 예, 나는 깨끗한 시장이 되겠다. 돈 안 먹는 시장이 되겠다라는 것이 일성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십이 년을 마무리하시면서 뭐 제가 답변은 안 듣겠습니다. 그래서 그때 제가 질문을 드린 것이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럼 지금 시장은 청령치 못하고 돈을 묵었다는 얘기냐? 거기에 대한 답변을 해달라고 제가 어, 질문을 한 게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시장님 답변을 안 하셔도 좋습니다. 굉장히 신문 기자로서 꼭 이 말을 한번 해야 되겠다 하는 게 제 생각이었습니다. 그동안 고생 많았습니다.
어, 시장님 오늘 십이 년 시정, 어, 마무리 잘 하시고 팀 축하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마 그 도민들을 보다가 지금 현재 우리, 어, 시장으로서 십이 년 우리 구미 시정을 이끌면서 뭐 나름의 좋은 이야기가 많이 그 들려오고 계십니다.
예. 예.
한데, 어, 퇴임하는, 일찍이 퇴임하는 이유가 경북도지사 본격적으로 나서기 위해서, 어, 지금 오늘 퇴임을 하시게 되는데, 실제적으로 구미시민 사십삼만 구미시민들은 우리 시장님 그 도지사가 되시면은 구미시에
예.
도지사를 우리 그 열심히 밀어서 도지사를 만들면 구미시에 과연 얼마나 관심을 가지고 선물을 많이 줄까? 아마 이런 부분이 상당히 관심이 대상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야기 들어보면 그런 이야기는 좀 없거든요. 오늘 이 자리에 뭐 한번 십이 년 시정을 돌아보시면서 도지사 되면은 구미 시민들한테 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을 한번 밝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거를, 그걸 이 자리에서 제가 말씀을 질문을 하시긴 하셨는데 답변하기는 좀 부적절합니다. 제가 그래서 뭐 도지사 되면은 경상북도 전체를 위한 도지사고, 어, 그래서 저는 우리 경북도 전체, 경북은 하나다라는, 저는 뭐 내세우는 게 경북은 하나입니다. 소지역주의로 나눈다든지 하는 거는 저는 반대하는 사람이고요. 경북 전체의 발전을 위해서 또 제가 구미시장으로 쌓았던 경험과 또 경륜과 또 이런 부분들을 도 전체를 위해서 적극적으로 한번 일하겠다는 그런 취지로 제가 도지사 출마를 했고요. 어, 되더라도 그런 방향 하에서 제가 도지사직을 수행할 겁니다. 예.
예, 이상으로 출입기자 여러분과 함께한 퇴임 인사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 시장님 큰 뜻을 이루는데 힘을 모으자는, 예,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그 기념 촬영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앞쪽으로 나오셔가 같이 촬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